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직도 제 가운데 있는 내 죄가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음을 깨닫고 겸손함으로 저의 죄를 고백하게 하시옵소서. 더디 가더라도 말씀 안에 순종하며 바른 길로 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돌아오, 돌아오기까지 끝까지 참으시는 하나님 사랑을 깨달아 보잘것없는 인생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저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뜻을 잘 분별하게 하시옵소서. 이 세상 궁극적 주인 되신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늘 공동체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기도하며 세운 비전과 목표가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생각과 계획, 판단은 내려놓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나의 죄만 바라보고 회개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단에 세우신 담임 목사님을 강한 팔로 붙들어 주셔서 생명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은혜 받게 하시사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하시고 깨닫는 은혜와 회개가, 회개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장병희 선교사님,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증인이 되라 하신 명령에 순종하며 사명 감당하는 선교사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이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